할렐루야. 한 달에 한 번씩 선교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이 년 동안은 외국 위주로 했어요. 외국. 캄보디아, 필리핀, 미얀마 <laughs> 막 하여튼 뭐 이렇게 했는데, 아, 주님이 아, 국내에 그 어려운 그런 이제 어, 주의 종 사역자 이렇게 사역하시는 분들 그 마음, 아, 그렇구나. 꼭 외국뿐 아니라 국내에도 해야 어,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구나. 근데 이제 이전 감사를 며칠 날 드려요? 성전을 코로나 이후 사 년 만인가 지금 이제 이전 감사 성전을 얻어서 이제 이전 감사 예배 드리는데, 아, 우리 유한나 목사님, 아, 아, 늘찬양교회 이제 이전 감사 아, 하는데, 아, 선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선교헌금을 여기다 넣었어요. 잠깐 우리 귀한 목사님 오셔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드립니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교회 더 부흥하고 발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